자, 다시 한 번만 그 매거진 tool change 한번 해볼게요. 눌러보세요. 알람이 뜨네요. 지금 X6.4와 X6.5가 항상 always on이라고 되어 있네요. T3번으로 했을 때 리셋 이렇게 떠네요. 자, 지금 제 시스템에 X6.5랑 4, 이게 매거진 OT가 아웃이고, 자, 매거진 in이 지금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고, in, out, in, out. 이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일단 센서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빡빡하긴 하네. 빡빡하긴 해. 여기 보시면 여기 dog가 있는데, dog limit switch가 있는데요. 눌렀다가 떼보면 되게 느낌이 빡빡해요. 지금 이렇게 빡 부드럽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빡빡해가지고 에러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교체를 해볼게요. 자, 지금 여기 안에 dog, 이걸 dog switch, dog limit switch 라고 하고요. 자, 요거를 교체를 할 건데 이 타입은 조금 제가 갖고 있는 거랑 좀 틀려요. 자, limit switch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24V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. 예, 요거를 한번 풀어서 교체를 해볼게요. 자, tool change. 아, 이제 안 떠네요. 다다다다닥 떨었는데. 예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, 자, 이 dog가 이게 눌러보세요. 만져보세요. 빡빡하죠?
네.
이게 지금 들어갔다가 떨어질 때 있잖아. 떨어질 때 좀 늦게 떨어지잖아. 그러면 들어올 때 다다다닥 그렇게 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매거진이 전진과 후진할 때 문제가 발생되면 센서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알람이 뜨니까 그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. 자, 오늘 제가 출장 갔다 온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더테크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